전국의 신 유튜브 환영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을 찾아 행복을 전해드리는 전원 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정지역 강원도 행성은 청일면에 나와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텃밭이 아주 넓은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는 631평방메다, 191평, 도로는 27평방메다, 9평, 포지압은 662평방메다, 약 200평이 되는 요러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전원주택은 경량철골 구조로 85.77평방메다, 약 26평, 그리고 다락방이 약 2.5 평이 되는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은 방2 개, 욕실 2 개, 다용도실 하나, 다락방 하나, 그리고 확장 데크에 예, 썬룸이 하나가 있는 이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화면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펜스도 잘돼 있고 앞에 하우스도 한 동이 있고. 예, 여러모로 쓸모 있게끔 해놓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앞에는 예, 넓은 텃밭이 있고 펜슬로 해서 자리를 잘 잡은 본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본 주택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사용승인이 된 2021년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5분 거리에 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우체국, 칼수소미, 편의시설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실시간 이제 주택 위로 올라와서 그 데크 이쪽을 바라보면서 안에 데크 위에 썬룸까지도 자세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열어서 데크 안으로 들어가는데 현재 이곳은 예 건평에 들어가지 않는 넓은 데크형 거실이 되겠는데요 예, 썬룸 겸 일반적으로 잘 해놓은 이러한 썬룸이 되겠습니다 이 넓은 공간은 건평에 들어가지 않는 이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참으로 다양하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을 대용도실 삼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것만 해도 약 10평 이상이 되는 이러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 바퀴 둘러봐 드리면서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 주택은 저 앞에 시야가 굉장히 좋고 정남향으로 되어 있으며 앞에 약 10평 수분과 함께 시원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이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예, 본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 키높이 높이장이 있었고 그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이 있는데 예, 거실 또한 예, 굉장히 넓게끔 돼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큰 창호가 있고 위에도 세 군데나 창호를 뚫어놨기 때문에 정남향으로 해서 빛이 너무나 많이 들어오는 전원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 앞에 데크 쪽으로 해서 이렇게 썬룸 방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전체적으로 거실은 넓고 시원스럽게 되어 있는 구조가 되어 있겠습니다. 현재 본 주택은 방두 개, 욕실 두 개, 대형주실 하나, 예, 다락방이 하나 있고요. 앞에 확장 데크로 해서 썬룸이 하나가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재 저 앞쪽으로 바라보는 것은 예, 주방이 되겠는데, 것이라고 이렇게 동떨어지게 해놔서 예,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고 예, 주부들이 예, 빈 모습을 보이지 않고 너무나도 좋아하는 이러한 형식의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잘돼 있고 그 옆으로도 창호를 뚫고 났기 때문에 굉장히 환하고 좋고요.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서 예, 집안에 물을 쓰기 너무나 좋고. 그 외부에는 지하수가 예, 100m 이상 안반수 지하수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물을 쓰고 있는데요. 집안 예, 안에 물은 예, 광역 상수도를 쓰고 외부 텃밭에서는 지하 안반수를 쓰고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락방이 되겠는데요. 약 2.5평가량으로 해서 범으로 더 있는 이러한 곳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봐드리면 은 예, 안쪽에 주방, 예, 주방 이렇게 옆으로 해서, 예, 나가는 통관 문이 있고, 또저 안쪽으로는 예, 방이 있습니다. 현재 방은 두 개인데, 두개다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쓸모있게 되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거실 또한 상당히 넓어서 너무나도 편리하게 쓸수 있는 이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천장고는 상당히 높고, 그 위에 뚫린 곳까지 아주 넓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실질적으로 쓰고 있는 예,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방도 예, 저쪽으로, 동쪽이나 남쪽으로 창호가 잘 뚫려 있어고 너무나도 예, 환하고, 볕이 잘 들어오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안방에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숨기가 편리한 이런 곳이 되겠는데요. 예, 안방 안쪽에 보면은, 붙박이장이 예, 설치되어 있고, 안방 화장실이 있고 화장대까지 잘 연결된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안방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장실 및 붙박이장이 있었고 또 거실에도 이러한 화장실이 또 하나 있어서 손님이 오시더라도 쓰기 편리하게끔 돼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삥 둘러봐 드리면서 다시 한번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들어오면 은 현관문 들어온 데가 있고 그 앞에 손룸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 방도 국박이장이 또 있는데요 예, 현재 이곳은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쓸모가 있게 돼 있는 그런 주택이고 가격도 안 착한 이런 금액이 되겠습니다 일전에 주인 사장님이 2억 9천만원에 내놨으나 지금 현재로 금매로 2억 4천 5백만원에 최저가로 내놓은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은 면 소재지 5분거리 위치했으며 5분거리에는 은행, 하나로마트, 시장 등이 있어서 너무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 국내 IC 20분거리 국내 고속전철역사 20분거리 해마 IC 25분 거리 행성 IC 25분 거리 행성 고속전철6사 25분 거리에 위치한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서울 기점으로 해서는 약 90분 거리가 되는 이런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썬눈으로 나가면서 전체적으로 네, 지방구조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남향주택 매매금액은 주인 사장님이 2억 9천에서 금매물로 2억 4천 5백만 원에 내놓은 이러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초금매물 전원주택에서 저 앞에 바라보는 전망은 너무나도 좋고 아주 정남향으로 예, 봉온이 잘 되고 굉장히 따뜻한 집이 되겠습니다. 이상 전원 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